포도나무 아래의 평화, 솔로몬 왕의 황금기. 예루살렘의 아침 해가 떠오르며 솔로몬 왕의 궁전을 황금빛으로 물들였습니다. 다윗 왕의 뒤를 이은 젊은 왕 솔로몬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곁에는 나라를 질서 있게 이끌어갈 충성스러운 신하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제사장 사독의 아들 아사랴는 왕의 가장 가까운 곳에서 모든 행정을 총괄하며 왕의 지혜가 나라 구석구석에 닿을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솔로몬의 통치체제는 견고하고 치밀했습니다. 아사랴는 매일 아침 왕의 벗이자 조언자인 사독과 함께 국정의 중요한 사안들을 논의했습니다. 두 사람은 왕의 지혜가 어떻게 하면 백성들의 삶을 더 윤택하게 만들 수 있을지 고민하며 각 분야를 담당할 관리들을 세심하게 배치했습니다. 이들의 조직적인 헌신 덕분에 거대한 왕국은 마치 정교하게 돌아가는 시계처럼 활기차게 움직였습니다. 솔로몬은 온 이스라엘을 열두 지역으로 나누고 각 지역에 관장을 한 명씩 두었습니다. 그중 한 명인 베네셋은 소코와 헤벨 땅을 맡아 성실히 다스렸습니다. 그는 지방의 수확량을 꼼꼼히 살피고 서기와 함께 기록하며 백성들이 바친 예물이 헛되이 쓰이지 않도록 관리했습니다. 이러한 십이 지방 관장들의 조직력은 왕국의 번영을 지탱하는 든든한 뿌리가 되었습니다. 각 지방의 관장들은 일 년에 한 달씩 왕실에 필요한 모든 식물을 공급했습니다. 베네셋은 자신의 지역에서 생산된 최상급 밀가루와 살진 소, 그리고 기름진 양들을 예루살렘으로 보냈습니다. 상인들은 가득 실린 수레를 끌고 성으로 향했고 왕궁의 식탁은 날마다 풍성했습니다. 이 질서 정연한 공급 체계 덕분에 온 나라는 굶주림을 잊고 풍요를 누렸습니다. 솔로몬의 지혜는 통치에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그는 레바논의 백향목부터 담 위에 나는 우슬초에 이르기까지 모든 식물에 대해 논했고 들짐승과 새, 기어다니는 것과 물고기에 대해서도 해박했습니다. 솔로몬은 자연의 섭리를 연구하는 학자들과 함께 정원을 거닐며 하나님의 창조 세계에 담긴 놀라운 비밀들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의 지혜는 듣는 이들로 하여금 감탄을 자아내게 했습니다. 지혜로운 왕 솔로몬은 삼천 가지의 잠언을 말했고 그의 노래는 천다섯 편이나 되었습니다. 그는 수금과 비파를 타는 악사들과 함께 앉아 하나님을 찬양하고 인생의 진리를 담은 시를 읊었습니다. 왕의 입술에서 나오는 아름다운 문장들은 노래가 되어온 이스라엘 땅에 울려 퍼졌고 백성들의 마음을 고결하고 평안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왕궁의 질서와 왕의 지혜는 곧 백성들의 행복으로 이어졌습니다. 유다와 이스라엘의 인구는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많아졌지만 부족함은 전혀 없었습니다. 농부 에셀은 아내 사라와 함께 넓은 밭에서 황금빛 곡식을 거두며 기쁨의 노래를 불렀습니다. 거두어들인 수확물은 창고에 가득 찼고 백성들은 각자의 일터에서 땀 흘려 일하는 즐거움을 만끽했습니다.
단에서부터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온 이스라엘 백성은 평안히 살았습니다. 에셀과 사라는 하루의 일을 마치고 집 앞에 커다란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에 앉아 휴식을 취했습니다. 그들은 갓 구운 빵과 달콤한 무화과를 나누어 먹으며 솔로몬 왕의 통치 아래 누리는 평화를 감사했습니다. 칼과 창이 필요 없는 시대, 모든 가정에는 웃음꽃이 피어났습니다. 솔로몬 왕의 명성은 이스라엘의 국경을 넘어 온 세상에 퍼졌습니다. 천하의 모든 왕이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 위해 사절단을 보냈습니다. 먼 나라에서 온 사신은 솔로몬 앞에 엎드려 경의를 표하고 귀한 보석과 향료를 예물로 바쳤습니다. 솔로몬은 외국 사신에게도 친절히 지혜를 나누어 주었으며 이스라엘은 열방 가운데 가장 빛나는 평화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아사랴는 저녁 무렵 궁전 테라스에서 평화로운 예루살렘 시내를 내려다보는 솔로몬 왕의 곁으로 다가갔습니다. 집집마다 피어오르는 저녁 연기와 백성들의 웃음소리가 바람을 타고 전해졌습니다. 왕과 신하 그리고 온 백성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되었을 때 이스라엘은 전무후무한 황금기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포도나무 아래의 평화는 지혜로운 통치가 가져다준 하나님의 축복이었습니다.